안녕하세요. 빈칸 문제 한번 여러분들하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사실은 문제 자체에서 주고 싶은 포인트보다는 여러분한테 오늘 들어오신 여러분들한테 어, 접속사에 대한 그러한 접속사의 진짜 의미를 조금 여러분들이 상기시키는 그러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빈칸 앞에 also라는 접속사가 보이거든. 여기에 우리 같이 형광펜 쳐줄까? 뭐 also는 또한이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데 이제 also가 언제 쓰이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으로 이 문제의 해설 강의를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also는 우리가 언제 쓰이냐면 어, 일단 주어가 동일한 경우만 우선 한정해서 생각해 볼게요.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영희는 예쁘다라고 우리가 한번 진술해 보자. 영희는 예쁘다. 자, 그리고 또한 영희는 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 거야. 영희는 하고 이렇게 밑줄이 있어. 근데 밑줄이 있으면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자리에 다른 건 다 들어가도 하나 못 들어가는 게 있어요. 뭐가 들어갈 수 없을까요? 예쁘다는 들어갈 수가 없어. 그치? 또한이라는 말은 이 말에 하나를 더해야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잡아야 되는 건 뭐냐면 also와 같은 표현은 만약에 앞에 A하고 B에 대해서 also가 연결을 하고 있다면 이 지금 also가 있는 두 문장, also가 연결하고 있는, 있는 두 문장은 화제는 동일해야 돼. 영희라는 화제는 동일해야지만 뭐 각각 앞문장과 뒷문장의 속성은 반드시 달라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이 앞과 A와 B가 연결하고 있는 이 두 가지 속성이 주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영희는 예쁘다. 또한 영희는 어, 착하다. 이렇게 써 있잖아. 그러면 영희에 대한 속성으로 주제로 잡을 때는 예쁘다만 잡아서도 안 되고 착하다만 잡아서도 안 돼요. 즉 영희가 예쁘고 착하다는 영희의 어떤 성격이 이 자리에 들어가야 돼. 알겠지? 근데 반면 영희는 예쁘다. 또한 영희는 공부를 한다. 이런 거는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화제는 동일시해야 되거든. 어, 일단 좀 더 그럼 깔끔하게 정리하면 만약에 also 앞뒤에 이렇게 주어가 동일하다면 화제는 동일시 잡되 속성은 반드시 달라져야 된다는 게 핵심이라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이 문제, 이 문제를 들어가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빈칸 앞에 주어가 self-esteem이라는 주어거든. 우리는 self-esteem, 자존감에 대한 속성을 잡아야 돼. 근데 also가 있잖아. 그러면 앞에 분명히 자존감에 대한 속성이 나왔을 거야. 근데 그 속성은 엄밀히 말해 빈칸하고는 달라야 된다고요. 한번 그 앞에 있는 지금 어, 문장 볼게요. self-esteem과 똑같은 주어로 시작하는 이 문장 보겠습니다. 자존감이라는 것은 can be heard. 아, 여기서 뭔가 속성이 나오지.
상처를 받을 수 있대요. 언제? 누군가인데 누군가는 누구, 누구냐면 <laughs> 누군가는 누구냐면 그 사람의 acceptance는 인정이란 뜻으로 쓰였거든. 인정이나 호감이란 뜻으로 쓰여요. 어, 받아들임이라고 그냥 가볍게 처리하면 지금 이 문제에서는 괜찮은데 나중에 한, 한두 번 여러분이 이제 기출 봤을 때 호감이나 인정으로 해석하지 않으면 깔끔하게 안 돼서 문제를 좀 놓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호감이나 인정이란 단어로 기억합시다. 누군가의 인정이 중요한 그 누군가로부터 인정이, 그러니까 그 사람의 인정이 중요한 누군가로부터 훼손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 누군가는 누구냐면 예를 들어 부모와 teacher와 같은 인정이 중요한 사람으로부터 훼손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첫 번째, 어, 자존감은 굉장히 중요한 누군가로부터 훼손될 수 있다는 얘기야. 근데 그 사람이 뭐 했을 때? 계속해서 니, 너를 put down, 뭐 너를 내려깔 때, 그러니까 무시할 때 일어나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나 여기서 포인트가 있, 있었네요. 그러나 비판이 항상 다른 사람으로부터만 오는 건 아니야 라고 한번 틀어준 다음에 also가 나왔잖아. 그러면 이 자리에는 어, 비, 지금 내가 self-esteem이 손상될 때가 화제가 되는데 그것의 속성은 달라야 되잖아. 즉 앞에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지금 자존감이 훼손되는 경우가 나왔으니까 빈칸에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훼손되는 경우는 빈칸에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선지를 잠깐 보시면요. 지금 일 번에 이 표현이 있어. Be lowered, 낮아질 수 있다. Peer pressure는 동료 집단의 압박으로부터 낮아질 수 있다는 표현이 나오잖아. 지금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존감이 훼손되는 경우는 나와서는 안 되니까 일 번은 잡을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 번 볼게. 이 번은 만드는데 너를 좀 더 편, 그 자신감 있게 만든다. 애초에 말이 안 되고 화제가 안 맞잖아요. 화제는 동일해야 되거든. 삼 번 문제 볼까요? 피지컬 컨디션. 어떠한 그 신체적인 컨디션과 관련이 있다니까 삼 번도 얘는 전혀 화제가 동일하지 않죠. 사 번은 nourish라는 단어는 좀 체크합시다. 어, 무언가에 대해서 자양분을 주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만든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부모와 아이의 관계를 가, 그 강화시킨다. 이 표현도 어, 전혀 화제가 맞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무슨 뜻이냐면 어떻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보는지에 의해서 손상받기도 하자. 지금 손상받는다는 화제는 동일하고 속성은 달라지잖아. 거기서 사실은 오 번이 바로 보였고 워낙 어, 논리적으로 어, 얘가 어, 오 번 밖에는 들어갈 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문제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러나 어, 일단 also를 통해서 여러분이 사실 놓치고 있는 부분 뭐예요? 속성은 달라져야 된다. 그 부분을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약간 뒷부분 한번 해석해 볼게요. 어떤 십 대들은 내적인 비판을, 비판자를 가지고 있대요. 거기서도 오 번을 느끼는 거지. 그지? 비판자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그 목소리는 어, 어떤 목소리냐면 그 안에서 뭐를 발견한대요? 단점을 발견한 거예요. 발견하게 된대요. 모든 것에 대한 단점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들이 하고 있는 모든 것에 대한 단점을 발견하게 된대요. 그 내적인 목소리가. 그래서 사람들은 때때로 의도하지 않게 모델을 하고 있죠. 그들의 내적인 목소리를 누구를 따라서 모델로 만드냐면 그 비판적인 부모님이나 아니면 누군가, 뭐냐면 그 사람의 의견이 그 teenager에게 중요한 누군가를 따라서 비판적인 스스로에 대한 목소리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시간이 지나면 듣는 거, 뭐 부정적인 내적 목소리를 듣는 게 해를 끼칠 수 있대요. 어떤 사람의 자존감에 해를 끼칠 수 있대요. 어, 그리고 뭐뭐뿐만 아니라 as much as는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만큼이란 뜻이지. 뭐뭐만큼이나 해를 끼칠 수 있는데 만약에 비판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오는 것만큼이나 스스로한테 어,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얘기죠. 아마 앞에까지는 지금 뭐 사실 다 읽어보지 않아도 여러분이 정리는 되겠지만 조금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get used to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는 뜻이죠. 너무나 익숙해. 그들의 내적 비판자가 거기 있는 것에 너무나 익숙해서 대신 이제 나왔네요. 그들은 심지어 알아차리지도 못한대요. 언제? 그들이 스스로를 내려깔 때, 즉 스스로를 낮출 때조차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뜻이 나왔죠. 뒤에 어, 내적 비판자에 대한 화제로 잘 정리되었기 때문에 답은 오 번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